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6장 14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6장 14절에서 19절까지 말씀. 열왕기하 6장 14절에서 19절, 구약성경 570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570페이지. 열왕기하 6장 14절에서 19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570페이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을 에워쌌더라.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후 예배 오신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우리 마음에 두 손을 얹고 하나님께 주님 내게 복을 주소서, 응답하소서. 우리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주님 내게 복을 주소서, 응답하소서. 아멘. 우리 앞뒤 좌우 성도님들도 한번 바라보시면서 환한 미소로 하나님께서 복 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겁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복 주실 겁니다. 응답하실 겁니다. 아멘. 오늘 말씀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인데요. 이 엘리야를 둘러싸고 있던 이 앗수르의 이 아람 사람들, 이 아람 군대가 엘리야를 죽이려고 이렇게 둘러쌌는데, 그때 이제 이 엘리사를 따르던 종이 하나 있었는데 그 종이 이제 먼저 본 거죠. 큰일 났다. 우리가 이제 포위당해서 저 많은 군대들 때문에 이제 우리가 죽게 됐다. 그렇게 했을 때 엘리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까 이 엘리사를 지키고 있었던 불말과 그 불병거를 그 종도 보게 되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엘리사가 당연히 그 아람 군대에 죽지 않고 오히려 그 아람 군대를 물리치고 하나님의 사람이 살아나는 것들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들을 믿는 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믿는 자들이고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볼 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고 교회를 다니고 말씀을 보는데도 여전히 눈에 보이는 것들에만 우리가 진리라고 여기고 있으면 그건 예수님 믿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진 않지만 분명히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볼 줄 아는 게 그게 믿음이고 그게 실력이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도 그렇죠. 하나님의 음성이 오늘 이 스피커의 말처럼 우리에게 그렇게 들리지 않아요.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의 영안이 열리고 우리의 영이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보이지 않는 것을 보지 못하고 또 듣지 못하는 것들을 듣지 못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 듣지 못하는 것을 듣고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게 뭐예요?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 엘리사와 이 사환의 결정적인 차이는 믿음의 차이였던 거죠. 엘리사는 늘 이 불말 불병거와 함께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왜 불병거가 나올까? 여러분, 엘리야가 승천할 때 뭐가 있었다 그랬죠? 병거가 있었다 그랬어요. 엘리사는 그때 같이 본 거예요. 그리고 그 불병거가 엘리야뿐만 아니라 본인과 함께하고 있음을 늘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람 군대가 에워싸도 그 이스라엘 왕도 두려워하고 있는데 이 엘리사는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전혀 무서워하지 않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영의 눈이 열려야 돼요. 이 영의 귀가 열려야 돼요. 우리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영의 눈을 열어주소서. 시작. 영의 눈을 열어주소서. 영의 귀를 열어주소서. 시작. 영의 귀를 열어주소서. 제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우리 동역자들이나 또 우리 성도님들과 지내다 보면 못 믿어요. 그러니까 안 믿는 게 아니라 못 믿는 거예요. 보니까. 왜 못 믿나 보니까 보질 못하는 거예요. 듣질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 믿는 거죠. 이 사환이, 이 지금 엘리사의 이 사환, 이 종이 아람 군대만 봤으면 끝까지 두려워했을 거예요. 근데 영안이 열리고 불말과 불병거를 보니까 마음이 안심이 되더라는 거죠.
엘리사와 똑같이 이제 그 믿음이 생기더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를 통해서 이 영의 눈이 열려서 그동안 듣지 못했던 거, 또 그동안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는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땅밟기 기도회 하는데요. 이것도 똑같아요. 우리가 교회를 축복하면서 오늘 우리가 땅밟기 기도를 하는데 한 몇 개월 전부터 목요일마다 뭐 목요일 아니면 화요일 이렇게 땅밟기 기도를 하는데 사실 땅밟기 기도에 대해서 말들이 많아요. 그거 뭐 구약적 사고 아니냐, 그거 뭐 밟는다고 뭐가 되냐. 그러니까 여러분, 이 땅밟기 기도는요, 내가 밟는 땅을 다 내게 주겠다 해서 무슨 부동산을 달라 뭐 이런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표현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수능 날 보면 그 엄마들이 그 아들 시험 보는 그 문 붙잡고 뭐 해요? 막 엿 붙여놓고 막 거기다가 뭐 별난 거 다 붙여놓고 뭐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잖아요. 그렇죠? 그게 어떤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표현이에요, 표현. 그러니까 오죽하면 그렇게까지 하겠나. 막 엿을 다 붙여놓고 막 오죽하면 그 아들을 향한 그 어떤 그 아들을 도와주십사 하는 마음에 그렇게까지. 그러니까 우상에게도 그렇게 하는데 우상에게도 우리가 하나님께 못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아니, 다니엘은 사자굴에도 떨어지고 세 친구는 풀무불에도 떨어지면서 믿음을 표현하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표현하고, 아니 호세아는 고멜하고 결혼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 밟기가 이게 무슨 뭐 너무 미신적인 거 아니냐, 그런 게 절대 아니에요. 저는 단순해요. 여러분, 이거 땅 밟기 기도한다고 절대로 여러분들에게 부동산 생기는 거 아니에요. 네, 착각하시면 안 돼요. 나중에 목사님 왜 3단지가 부동산이 왜 안 오릅니까? 뭐 우리께 왜 안 됩니까? 뭐 요따고 얘기하면 안 돼요. 알았죠? 지금 우리가 걷는 건 뭐냐면요, 아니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우리가 교회를 이제 위해서 기도하고 30주년 맞이해서 우리가 이 그동안 넘지 못했던 여리고들을 무너뜨리자, 이게 주제로 지금 창립기념주일 앞두고 우리가 오후에 여리고 걷듯이 걷는 거예요. 아니 여리고 앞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뭐 무기가 있었어요? 뭐가 있었어요? 하나님 말씀밖에 없었어요. 하나님이 걸어라, 그냥 걸은 거예요. 기도해라, 예배드려라, 그거 한 거예요. 거기에 최선을 다한 거죠. 거기에 마음을 다 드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목사님 뭐 꼭 기도에 나와야 됩니까? 아니 뭐 그 수요 예배 그거 뭐 나와야 됩니까? 뭐 그런 안 나오면 뭐 복이 없습니까? 안 나오면 신앙생활 안 하는 겁니까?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편하실 대로 하셔도 돼요. 다만 그 모든 결과에 대한 모든 건 내가 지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는 못 살 것 같아요. 누가 내 복, 하나님께 받을 복 뺏어갈 것 같아, 내 거를. 세상에서 하나님이 누구를 제일 사랑하신다? 세상에서 하나님이 세상에서 누굴 제일 사랑하세요? 뭐 이렇게 자신들이 없어요? 왠지 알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만큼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나도 자신 없는 거예요. 내가 빼먹을 거 다 빼먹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는데 양심이 있죠. 그 사람들도. 그러니까 나도 하나님께 그냥 요만큼만 받겠습니다. 여러분 그게 왜 그러냐면요, 내가 하나님께 한 게 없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오늘 한 성도님이 그 이사를 가셨어요. 멀리 이사 가셨어요. 평택까지 가셨어. 근데 이분이 이제 그 뭐 다 아시겠지만 우리 이삼순 성도님이 그 평택으로 가셨는데 연로하셔서 혼자 오시기가 당연히 어려우시죠. 그래서 아들한테 나 꼭 교회 가야 된다. 꼭 교회 가야 된다. 저번 주 요번 주 저는 이제 아이고 가시면 어떻게 오시나 했더니 아유 어떻게 오신 거예요. 아들이 데려다 줬다는 거예요. 저번 주는 딸이, 며느리인가 딸이 데려다 주고. 느지막이 예수님 믿으셨어요. 예수님 믿은 지 1년 되셨어요. 1년도 안 되셨어요 지금. 예. 근데 오늘도 오셔서 목사님 제가 딴 건 몰라도 다 괜찮은데 이거 교회 못 나오는 게 자기가 죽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교회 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하여튼 이게 그러니까 거기에 가셔서 계속 교회밖에 생각이 안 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 이 마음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냐. 이 마음을 얼마나 기뻐하시겠냐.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린 성심당에 3시간 동안 줄 섰다고. 빵주순례를 돈데 빵주순례 전국에서 올라온대. 아니 하나님을 위해서 그걸 왜 못하냐고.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못할 이유가 뭐가 있냐고요. 우리가 오늘 구역 나눠서 우리 땅 돌 거예요. 우리 리더십 때 얘기하니까 두 분씩 이렇게 짝을 지어서 가도 좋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분씩 짝 지어서, 또 두 분씩 짝 지었다고 해서 또 뭐 부동산이 어떠니 뭐 어디 뭐 이 얘기하지 마시고 믿음 얘기만 하시고 말씀 얘기만 하시고, 어? 기도하시면서 걷는 거예요. 이거 뭐 딴 거 없어요. 뭐 주술적인 것도 아니고 미신적인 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대신 우리가 여기 앉아서 기도했는데 지금 우리가 못 끄는 게 있잖아요. 우리가 못 넘어간 게 있잖아요. 그러면 나가서라도 기도하고 밟아서라도 뭐라도 하나님께 해서라도 하나님께 우리가 믿음을 표현해야죠. 그런 의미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 왜 헌금을 내도 그냥 내도 돼요. 근데 왜 빳빳하게 해갖고 내냐고요. 그거 딴 거, 그거 미신적인 거 아니에요. 뭐 빳빳한 돈 내야지 받고 아니면 안 받고 이거 아니에요. 그냥 내 마음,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이야. 그냥 표현인 거예요. 표현. 왜 예배 일찍 오는 줄 알아요? 아니 뭐 안 바쁜 사람 어디 있어요 세상에. 안 피곤한 사람 어디 있어요.
왜 오는 줄 알아요? 왜 일찍 오는, 왜 예배 오는 줄 알아요? 그냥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의 표현인 거예요. 그게 마음이 없으면 못하는 거죠. 그게 내 마음의 표현인 거예요. 아예 1시간 거리여도 내가 마음이 있으면 가는 거예요. 내가 마음이 있으면 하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어떤 청년이 제가 딱 오니까 커피를 주더라고. 커피. 그것도 스타벅스 한 잔에 5,000원짜리 컵, 한 달에 한 번 먹는 거, 한 번도 못 먹는 거, 그걸 오늘 열 몇 개를 사온 거야, 그 청년이. 그래서 아, 얘가 은혜 받았구나. 얘가 뭔가 은혜 받았구나 했더니만 그게 아니라 스타벅스에서 그 쿠폰을 모으면 우산을 준대요. 우산을 무슨 그거 받으려고 그래서 야, 이거 살 돈이면 그걸 사겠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거는 한정판이라 못 사고 이거 아니면 못 산다는 거예요. 중고거래에서 이거는 더 비싸게 팔린다. 내가 일단 주는 커피라 맛있게 마셨는데 속 터져갖고 그냥 이것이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한 걸 본 적이 없거든요. 아직까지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까지 한 걸 내가 아직까지 본 적이 없다고요. 속이 터지는 거에서 불렀어요. 야, 일로 와봐, 와봐, 일로 와봐. 아니, 속이 터지는 거야. 속이 터지는 거. 야, 내가 깜짝 놀랐다니까요. 보니까 스타벅스에서 주는 그 가방도 있더라고요. 예쁘긴 예쁘더라고요. 우산도 되게 고급스러워 보여요. 그거 받으려고 그 성심당 빵 사려고 그 2시간을 줄을 서갖고 하나님에 대한 거는 도대체 뭐가 있어요? 뭐가? 물론 이렇게 오후 예배 오시고 이렇게 여기 계신 분들은 다 그 마음인 줄 믿습니다. 왜 아멘이 없어요? 그 마음인 줄 믿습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고 우리 이제 나가서 기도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걷는 거, 우리가 땀을 내는 거, 아마 오늘 좀 걷다 보시면 땀도 나실 거예요. 걷다 보시면 조금 뭐 열도 올라오실 거예요. 네. 아마 그렇겠죠? 여러분, 우리의 칼로리를 소비해서 그 칼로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우리의 이 땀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저절로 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저절로 되는 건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니에요. 그건 구원밖에 없어요. 구원. 하나님이 그건 다 해주셨어. 우리 믿기만 하면 돼요. 나머지는 우리가 다 차지해야 돼요. 여러분, 오늘 도시면서요, 교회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특별히 30년 동안 끊을 수 없었던 이제 이 대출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도록. 방법은 몰라요. 그건 하나님께 맡기세요. 그리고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없어요. 그건 누구보다도 제가 다 잘 알아요. 근데 하나님이 하시면 무슨 일이라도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니, 갑자기 어느 날 저한테 전화가 와서 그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그 목사님처럼 갑자기 미국에서 막 전화가 오고 막 어디서 전화 와서 우연히 영상으로 예배 듣다가 설교 듣다가 어? 감동이 돼갖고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고. 아, 그래서 갑자기 뭐 막 할 줄 누가 알아요. 제가 저저번 주에도 우리 청년 이렇게 장학금 줬으면 좋겠다. 근데 그 전날, 하필이면 그 전날에 그분이 이제 조금 돈이 좀 있으셨나 봐요. 그래서 마음속에 이 돈을 어떻게 할까 하다가 우리 교회 청년들 좀 뭐 도와 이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갑자기. 근데 다음날 설교 때 목사님이 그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바로 저한테 연락 왔어요. 바로 저한테 입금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바로 그 청년한테 넘겼어요. 야, 너 이거 하나님의 응답이다. 너 공부 진짜 제대로 해라. 너 공부 똑바로 해라. 그래서 제가 그때 느꼈어요. 아, 믿음이 없고 보질 못해서 그런 거지, 그걸 보고 그걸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다 준비시켜 놨구나. 할렐루야. 여러분, 여호수아에게 1장에 뭐만 강조했어요? 야, 너 담대해. 믿음으로 나가. 내가 너에게 명령한 거 아니냐. 내가 너한테 약속한 거 아니냐. 믿음으로 나가. 믿음으로. 아니, 요단강도요, 갈라지지도 않았는데 밟고 들어가요, 여호수아가. 믿음이 지금 막 뜨거운 거예요. 막 빨리. 이게 물이고 불이고 지금 이 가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말씀은 그 믿음의 확신이니까요. 여리고를 돌기 시작하고 뭐 별짓을 다 하는데 하나님이 다 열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믿음이에요. 그거예요. 오늘 우리가 그 믿음으로 교회를 축복하시고 우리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그동안 우리가 누리지 못했던 하나님이 대출이 끊어지고 또 새로운 공간들이 생기고, 그리고 정말 우리 교회에 구원받는 영혼들이 많아지고 일꾼들도 많이 세워지고, 우리 저기 어르신들 지금 30년째 우리 교회를 정말 위해서 기도하셨던 분들, 정말 이 교회를 지키고 있는 우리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제 뭐가 소원이겠습니까? 교회에 대해서 그냥 이대로가 좋사오니 아니에요. 그거는 꽝 안경이야. 꽝 안경. 꽝 안경. 하나님께서 이제 그 안경 벗어버리고 새로운 일들을, 새로운 비전과 새로운 꿈들을 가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는 그 역할 감당하고 거기서 죽었지만요, 하나님의 약속은 여전히 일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 약속의 땅을 차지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런 하나님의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축복하시고, 두 번째는 여러분 5월 가정의 달인데요, 가정을 위해서 축복하세요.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하세요. 자녀들. 오늘 오전에 내가 우리 청년한테 너 어떻게 뭐 그 보니까 남자친구랑 헤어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근데 누구라고 말은 못해요. 근데 헤어졌대. 그때 옆에 먼저 헤어진 친구가 와갖고 이렇게 얘기해. 야, 교회 다니는 사람 만나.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걔가 한 달 전만 해도 그런 말 못했어요.
그랬더니 저한테 이러더라고요. 목사님이 얼마나 기도를 세게 했으면 자기네들이 다 헤어졌냐는 거예요. <laughs> 왜냐면 제가 그 청년한테 나 끝까지 얘기했거든. 나는 아니다. 나는 끝까지 기도할 거다. 너 결혼식 날 잡히고 그날 그 신랑하고 들어가는 순간부터 나는 너를 축복하겠지만 그 전까지는 나는 아니다. 나는 너 믿음의 가정을 위해서 끝까지 기도해. 내가 그 엄마한테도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마 엄마가 서운했을 거야 아마. 근데 나는 내가 그 청년을 위해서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는데 헤어지라고 기도하는 거야. <laughs> 아니 어쨌든 아니 물론 근데 어쨌든 아니 오늘 저한테 그렇게 얘기했다. 아니, 목사님이 그렇게 세게 기도했고 자기네들이 지금 다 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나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기도를 시작할 수도 있어요. 그냥 하나님 말고 좋아하는 것들 다 끊어지라고, 다 그것들 접혀지라고, 그냥 하나님밖에 없으라고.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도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뤄주실 줄 믿습니다. 아, 기도해서 안 된 자식들 있으면 데려와 보세요. 내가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고 정말 여기다가 모든 것을 다 드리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안 해주신 분 있으면 데려와 보세요. 여러분 언제나 내 믿음이 작을 뿐이에요. 이거 벌써부터 포기하고 있잖아요. 벌써부터. 아예 그냥 먹고 살만 하면 됐다. 아예 그래 그냥 결혼만 하면 됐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미 결혼한 사람들은 지금부터 목숨 걸고 더 기도해야죠. 믿음의 가정 이루라고. 근데 아직 결혼하는 우리 처녀 총각들 있는 가정들 목숨 걸고 기도하세요. 그거밖에 없어요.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또 믿지 않는 우리 가족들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대로, 믿음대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여기 요 3단지 지역을, 우리 요 3번 지역을 축복하면서 기도하세요. 우리가 그래도 30년 동안 뿌린 씨가 있지. 그렇잖아요. 우리 교회가 그래도 30년 동안 뿌린 기도와 씨가 있다고요. 이제 열매 맺게 하소서. 30년짜리 열매들이 여러분 오래될수록 좋은 거 아시죠? 오래될수록 묵힐수록 좋은 거 아시죠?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 교회는 30 오래 묵혀갖고 주시려고 이러신가 봐. 할렐루야. 이제 열매 맺게 하소서. 이제 여기에 뿌린 씨앗들이 걷어지게 하소서. 아니 그런 상상이 안 되세요? 그런 것들이 보이지 않아요? 우리 오늘 이제 도실 때 기도하시면서 이 믿음 가지고 도시기 바랍니다. 구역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번 주에 했던 분들은 그 구역 그대로 가시면 돼요. 나는 저번 주에 좀 이거 구역이 안 나눠졌다 한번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 우리 김희숙 권사님하고 저번 주에 우리 김영애 집사님하고, 김영애 집사님 2단지시니까 2단지 저기 오장로님이시죠? 2단지 오장로님 쪽으로 가시면 되고요. 우리 김순희 집사님은 여기 태계팀 누구시죠? 저번 주 태계팀 누가? 우리 이승희 집사님, 그리고 우리 김희숙 권사님은 율곡팀으로, 율곡팀으로 하시면 됩니다. 김문희 집사님 저번 주에 안 하시죠? 그 웃음은 뭡니까? 예, 율곡 쪽으로 가세요. 언니가 부르니까 예, 율곡 쪽으로 가셔서 그리고 이삼순 성도님하고 여기는 우리 이순여 집사님하고 같이 예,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교회를 돌겠습니다. 저는 교회를, 저희 뒤에 계단 생겨갖고 너무 좋아요. 이렇게 교회 돌기 딱 좋아요. 이렇게 돌고 우리 잠깐만 기련태 최혜림 집사님 부부는 부부니까 그 부부 오늘 데이트 하세요. 다시 하시면서 여기 집 근처 이렇게 도시면서 예, 저 기도하시면서 이렇게 예, 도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 됐죠? 다 되셨나요? 예. 다 된 거 맞아요? 네. 그러면 저 이제 기도하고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2시 40분인데요. 한 3시 10분 정도까지 한 20분, 30분 정도 이렇게 하시다. 그리고 어르신들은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듯이 어디 돌고 그러지 마시고 댁에 가시면서 댁에 도착, 그 아파트 그쪽에 돌아가시면 그 아파트 한 바퀴 정도 이렇게 도시면서 여기 단지에 사는 이 동에 사는 사람들 다 예수 믿게 해달라고, 다 우리 교회 나오게 해달라고 그렇게 이제 기도하시면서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럼 우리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